저는 취미로 다이어트 댄스를 시작했다가 그 매력에 빠져 다이어트 댄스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었고,
현재 보정동 주민자치센터, 마북동 주민자치센터, 광교의 한 아파트 커뮤니티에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.
저는 어렸을 때부터 춤추는 걸 워낙 좋아했고 취미로 이것저것 댄스 학원에서 회원으로서 배우고 즐기고 있었는데
사회생활과 결혼, 출산으로 취미로 추던 춤은 제 생활에서 점점 멀어지게 되었고,
취미로 계속 이어오던 댄스는 해야겠다 싶어서 유튜브 지니댄스 핏을 보고 지니댄스 스튜디오에 오게 되었습니다.
지니댄스 지도자 협회는 모든 교육생들은 실기부터 이론까지 체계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으며
기초부터 차근차근 안 되면 될 때까지 만들어주시는 마법 같은 곳입니다.
가족이 사는 곳? 지도자 릴리를 멋있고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곳입니다.
힘들고 지칠 때 따뜻하게 위로받을 수 있는 곳, 끊임없이 성장할 수 있게 해주는 곳.
제 인생을 비춰주고 위로해주고 쉼터가 되어주는 소중한 곳입니다. 지니댄스 지도자협회 화이팅!